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엔잡에서 구분상가 사는 황 회장입니다. 아, 오늘도 하루 해가 벌써 다 갔습니다. 오후 네 시고, 어, 잠깐 이제 당근으로 뭐 좀 사러 가는데, 아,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, 어, 상가는 안 쓰고 사업자만 필요하신 분들은, 어, 특히 고양시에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, 어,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십만 원, 관리비는 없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제 비상주 사업자니까 상, 상가는 아예 안 쓰는 거예요. 아예 못 들어와요. 그러니까 사업자만 제 주소지에다가 내는 거니까, 아, 내실 분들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 예전에는 이제 비상주 사업자 요즘도 그렇지만 많았었는데 예전에는 훨씬 더 많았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다들 이제 사업들을 경기가 안 좋으니까 많이 안 하셔가지고, 어, 조금 뜸해서 제가 파격가로, 원래는 제가 이거 이백에 이십오만 원 뭐 이렇게 받던 건데, 어, 지금 이제 백에 십만 원에 일단 드리고, 어, 불경기를 이제 같이 넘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가격을 많이 내렸습니다. 반 정도 내렸다고 봐야죠. 반 이상 내렸죠. 원래 뭐 이백에 이십오 막 이렇게 많이 받을 때는 이백삼십오 이렇게 삼백삼십오 이렇게 받았어요. 경기 진짜 좋을 때는. 근데 지금은 경기가 이제 완전히 바닥이니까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십만 원 해서 사업자, 법인도 되고 개인도 됩니다. 그래서 내실 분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 <clears throat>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제 거 지금 이제 공실도 몇 개 있는데 몇 개 또 나갔어요. 다행히. 이제 앞으로 몇 개 더 나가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. 아. 요즘에는 이제 비상주 사업자만 내가지고 이렇게 자, 자기 차로, 어, 외부에서 움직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어, 어떻게 보면 뭐 틈새 시장이죠. 뭐 틈새 시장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, 영업도 요즘에는 많이 하고 그래도 확실히 많이 떨어졌어요, 매출이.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아이고. 제가 그래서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도 영업 많이 하라고 권유합니다. 자영업을 하든 안 하든 투잡 쓰리잡으로 뭐 특별하게 할 거 없으면은 영업적으로 이제 기울이라고 하죠. 영업이 괜찮아요. 근데 영업이 투잡 쓰리잡으로 한다는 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. 영업 괜찮습니다. 주위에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시면 더 좋고, 뭐 예를 들어서 저처럼 주위에 철거하시는 분이나, 저도 뭐 다 공사시키면서 이제 알게 된 사람들이니까, 아니면 누수, 수도 배관 설치하시는 분, 뭐 온수기 설치하시는 분들, 아니면 전기, 페인트 도장, 뭐 이런 것들, 그런 분들 많이 알면은 가서 얘기하셔가지고 영업해서 띄워드릴 테니까 좀 제 거 좀 챙겨달라고 이렇게 부탁하면은 뭐 나름 괜찮죠. 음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음. 돈 버는 게 제일 재밌는데 말이죠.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돈 버는 게 제일 재밌는데 예전처럼 좀 잘 벌리면 진짜 더 재밌는데, 요즘에는 열심히 해도 많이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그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지금 차도 바꿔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지금 돈 들어갈 때는 많은데 할 일이 사실 다 돈 들어갈 때거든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이 동네 온 김에 또 부동산 좀 들리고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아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자, 그럼 일단 물건을 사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